안녕하십니까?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. 최근 중국의 여러 여행사에 따르면 이탈리아 대사관이 단체 관광 비자 발급을 중단했다는 소식을 엔티디티비가 전했습니다. 중국 관영 매체에 따르면 중국 윈저우 관광단 사백여 명이 이탈리아에 도착한 뒤 연락이 두절돼 중국을 탈출한 것으로 추정되기 때문입니다. 중국 관영 매체는 복수의 소식통을 인용해 이탈리아에 체류 중인 윈저우 관광단은 상하이 중신 여행사의 한 비자 담당자를 통해 신청한 것으로 전해졌으며 관계자는 현재 경찰의 통제를 받고 있습니다. 한 소식통은 유럽의 실업률도 매우 높은데 이렇게 많은 사람이 남아 모두 불법 노동자로 일하게 될 것이라며 이탈리아 당국이 격노했다라고 말했습니다. 앞으로 유럽 단체 여행 비자 정책도 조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그러나 많은 네티즌들은 현재 이탈리아에서 불법 노동자로 일하면서 받는 급여가 많아야 천 유로에 불과하기 때문에 다른 목적이 있을 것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. 그들은 중공 통치하에서 살기를 원치 않아 기회를 틈타 중국을 떠난 것으로 중국이 공포에 휩싸인 현재 사람들은 가능한 한 모든 수단을 동원해 탈출을 시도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. 삼월 십일 중공 문화관광부는 제이 차 중국에서 사십 개국으로 출발하는 단체 여행과 항공권 플러스 호텔 서비스를 삼월 십오일부터 시작한다고 발표했으며 이탈리아도 포함됩니다. 이탈리아 네오스 항공은 오월 사일 난징 밀라노 직항 노선을 막 취항했고 중신, 화청 등 중국 내 여행사도 모두 전세기를 신청한 상황입니다. 이는 올해 일부 중국 여행사의 유럽 해외여행 상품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. 일부 관광업자들은 이탈리아가 에이디에스 단체 협약을 중단한 것은 올해 해외여행의 또 다른 타격이라고 지적했습니다. 왜냐하면 해외여행사의 구십 퍼센트가 유럽 단체 여행을 하며 기본적으로 이탈리아와 프랑스 비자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최근 몇 년 동안 중국의 정치 경제 상황이 점점 더 악화됐으며 많은 중국인은 어떻게 해서든 해외로 도망치려 하고 있습니다. 올해 들어 중남미에서 불법 입국한 중국인이 크게 늘었다고 많은 언론이 보도했습니다. 이 여행은 멀고 매우 위험하지만 중공의 지배에서 벗어나려는 중국인들을 막지는 못하는 실정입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